안녕하세요. 란클님들 새아미 박새암입니다. 오늘의 클래스가 다른 우리 란제리 클래스의 주제는 바로 T팬티. 보통 이 팬티는 우리 엉덩이를 다 감싸주는데 T팬티는 양쪽으로 딱 갈라져서 엉덩이가 그대로 드러나 보이는 그런 속옷의 형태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T팬티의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고대 원시인들이 중요 부위만 가리기 위해서 입었다는 썰도 있고, 아담과 이브의 그림을 봐도 중요 부위만 가린 그런 남성의 하의를 볼 수가 있죠. 훈도시에서 착안이 됐다는 썰도 있는데요. 이 훈도시가 뭐냐면 일본 스모 선수들을 상상해 보세요. 그들의 하의, 뭐 입었나요? 그 넓은 천으로 중요 그 가랑이 사이를 똘똘똘똘 말아서 중요 부위만 엄청나게 가린 것을 볼 수 있죠. 거기에서 착안이 됐다는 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티팬티를 볼 수가 있는데 여자 한복 중에 다리 속옷이라는 게 있어요. 한복을 하의를 최대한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속옷을 굉장히 여러 겹을 겹쳐 입었거든요. 가장 처음 입는 속옷의 이름을 다리 속옷이라고 하는데 이런 티팬티의 모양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입어보셨어요?
저는 이거 진짜 저 되게 15년 동안 방송하면서 많은 남성분들이 와, 쟤는 집에서 어떻게 잘까? 화장실 갈까? 이런 환상을 줬는데 저 이거 공개해야 돼요? 저는 한 거의 10년 동안 티팬티만 입었습니다. 티팬티가 저는 굉장히 편해요. 입을 때 왠지 기분이 되게 좋아요. 진짜 편해서 딴 거 정말 못 입어. 안 입은 것 같아. 티팬티를 입고 나갈 때는 그냥 팬티도 같이 가지고 나갔던 것 같아. 혹시 불편하면 갈아입으려고. 근데 왜 나는 티팬티를 고수했지? 아무튼 뭐 어느새 엄청 속옷을 입은 것 같지도 않은 그 편안한 착용감을 느끼고 있는 나를 발견을 했고, 티팬티의 기능을 살렸지만 좀 면적이 두꺼운 티팬티들도 나오기 시작했어요. 요즘엔 그걸 입어요. 뒤에는 티팬티 모양으로 엉덩이가 그대로 드러나 있지만 앞에는 충분히 면이 넓어서 모든 것을 다 그대로 보존해주는 그런 티팬티, 그야말로 기능만 살린, 기능을 잘 살린 그런 티팬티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의 티팬티, 1939년 미국에서 탄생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뉴욕시가 정숙한 의복을 입자라는 캠페인을 했는데 티팬티를 입은 누드 댄서들의 대형 풍자 포스터를 붙이면서 티팬티가 사람들에게 더욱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Shoes. It also comes in a Luger.
1981년 할리우드의 유명한 속옷 판매점이죠.
Fredericks has sure come a long way from the plain black lingerie he started out with.
프레드릭스에서 처음으로 일반 속옷용 끈 팬티를 내놓으면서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브리트니 스피어스와 크리스티나 아길레라가 청바지 위에 T라인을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T팬티를 입으면서 그야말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요. 당시 우리나라도 무도회장에 가면 이렇게 입고 춤을 추는 언니들을 적지 않게 볼 수 있었다는 얘기를 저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작은 믿음조차 없도록 철없이 그런.
나 그 세대 사람은 아니야. 뭔가 티팬티를 외설 혹은 뭐 야하고 정숙하지 못한 거라고 보는 시선 자체가 지금은 넌센스고 여러 가지 속옷 종류의 하나고 내가 편하고 내가 좋으면 입는 그런 기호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자, 클래스가 다른 란제리 클라쓰. 오늘 티팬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와, 이 속옷에 대해서 이렇게 많고 다양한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었는지 몰랐네요. 여러분들 티팬티와 란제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서포트 해주세요.